안녕하세요. 스타 인터뷰다의 이다혜입니다. 오늘은요, 눈부신 미모와 열정 부자 배우 정가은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가은입니다.
네, 시청자분들께 한번 이제 카메라 보시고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연극 배우로 새로 거듭나고 있는 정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니, 어쩜 이렇게 할머니 분장을 하셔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나요?
근데 뭐 이제 저도 제가 조금만 더 빨리 뭐 결혼을 하고 뭐 했더라면 할머니가 됐을 수도 있는, 아, 그, 제가 너무 같네요.
<laughs> 네? 아니죠. 네.
네.
<laughs> 아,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laughs>
이제 지난해 시작한 연극이죠.
감사합니다. 아, 네, 그쵸.
네, 이 사랑의 엄마로 또 올해도 힘차게 출발을 하셨는데 소극장에서 팬들과 만나는 이 일상이 굉장히 특별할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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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어, 지금 방송 활동을 이제 이십 년을 했는데 연극은 제가 처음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작년에 사랑의 엄마를 하기 전에 보잉보잉이라는 작품으로 첫 연극을 했는데 그날 그날 늘 새로운 관객분들을 늘 만나니까 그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얻더라고요.
아. 음. 네. 음.
네.
음. 이 사랑의 엄마 어떤 작품인지 또 자세하게 소개도 좀 해주시고 맡은 역할도 한번 소개도 해주시죠.
아, 네. 음, 일단 제목에서 느껴지시듯이 그냥 엄마의 한 인생을 그린 연극이에요.
음.
근데 엄마 하면은 엄마한테 뭐 자식도 있고 뭐 남편도 있고 가족도 있고 한데, 어, 저희 사랑의 엄마에서는 이제 엄마의 아들에 대한 엄마의 큰 사랑이 이제 일단 큰 이야기 주제고, 제가 맡은 역할은 엄마예요.
음. 음.
실제로 제가 엄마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배역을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 엄마 역할로 제가 제안을 받은 게 아니라 이모 역할로 제안을 받았는데, 제가 그 제안을 받고 나서도 대본을, 전체적인 대본을 보면서 어, 나는 엄마 역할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아, 네. 네.
요즘은 또 다들 자기 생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예전에는 엄마들이 정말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헌신을 했던 시대잖아요.
음. 음. 네.
그 시대의 엄마를 담은 그런 연극이에요.
음. 이 사랑의 엄마가 특별한 이유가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 하나가 이번에 연출을 조혜련 씨가 맡아서 화제잖아요.
네. 네. 아, 맞아요. 네.
네, 연출가 조혜련 씨와의 호흡은 어떻던가요?
근데 언니가 일- 일단 그 엄마의 캐릭터를 너무 정확하게 잘 알고 계시고, 또 연기를 워낙 너무 잘하시잖아요.
네.
모든 역할을 직접 몸으로 보여주시면서 연기 디렉팅을 해주시거든요.
음. 아.
연습할 때 호흡은 뭐 다 좋았죠.
이 엄마 연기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정가은 씨를 예쁘게 잘 키워주신 어머니가 떠오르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근데 매 순간 연극할 때마다 할 때마다 엄마가 떠오르죠.
음.
약간 저희 엄마가 이 극중 캐릭터에 나오는 엄마처럼 굉장히 저희 엄마는 무조건적이고 헌신적인 엄마시기 때문에 엄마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됐고, 어, 근데 이게 늘 지키지는 못하는데 늘 매번 엄마한테 잘해야지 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근데 또 돌아서면 또 왜 전화 오면 왜?
까먹죠.
<laughs> 왜부터 하게 되고.
맞아요.
근데 늘 생각해요. 엄마한테 잘해야지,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연극이에요.
음. 음. 근데 또 정가은 씨는 이제 누군가의 딸이기, 딸이기도 하지만 또 딸 서윤 양의 엄마기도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연극에 조금 더 또 뭉클하고 애정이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 이제 엄마 역할이고 자식을 늘 걱정하는 엄마 역할이기 때문에 어, 하면서 초반에 이제 캐릭터를 잡아나가고 감정을 잡을 때 사실은 실제 저희 딸을 생각하면서 많이 연습을 했었거든요.
네. 아, 음.
대본 연습할 때 저희 딸이 대본을 또 많이 맞춰줬거든요.
네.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대본 내용을 잘 알고 있어서 너무 슬픈 내용이다 보니 자기는 엄마가 늙는 거를 볼 수 없다며 보러 오지 않겠다고, 내가 엄마 늘 할머니 되는 걸 어떻게 봐요 이러고 지금 아직까지 안 보러 오고 있어요.
음. 음. 아. <laughs> 아, 진짜요?
네, 딸이 도움을 안 주네요. <laughs> 네, 보러 오기로 약속을 했어요.
<laughs> 보러 오겠죠. 아.
근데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laughs> 꼭 보러 오지 않을까요?
네.
이제 또 서윤 양처럼 저처럼 이제 이 사랑의 엄마를 많은 분들이 보러 오실 텐데 그분들에게 이 사랑의 엄마 어떻게 봐야 더 재밌는지 감상 포인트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네. 음, 음, 음. 어, 감상 포인트요.
네.
그냥 편하게 오시면 돼요. 편하게 오셔서 그냥 웃기며 웃고 슬프며 울고 그냥 마음을 다 내려놓으시고요.
음. 음.
편안하게 오셔서 그냥 보시면 돼요.
음.
그냥 보시면 됩니다.
<laughs>
그냥 오세요.
이제 정가은 씨와의 일상 얘기를 조금 나눠볼까 해요.
네. 음, 네.
정말 에스엔에스를 살펴보니까 이십사 시간이 모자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에스엔에스를 올릴 시간이 있으면 그거는 그나마 시간이 있는 건데 진짜 피드를 올리지 못할 정도로 바쁜 연극을 하면서 그런 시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음. 오.
사실 우리가 이제 뭐 에스엔에스라는 거는 막 특히 예쁜 것들, 좋은 것들 많이 찍어서 올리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데 갈 시간도 없고 이제는.
음. 아니, 서윤 양은 이렇게 엄마가 열심히 일을 하기 때문에 놀아주는 시간이 조금 줄어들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얘도 뭐 이제 조금 적응이 돼서 이제 아침에 엄마 아침에 일찍 일하러 나간다 그러면 엄마 몇 시에 와요?
그래도 <laughs>
언제 와요?
음.
그러면은 보채지도 않아요.
근데 그게 더 마음 아프지 않아요?
예, 예, 보채지도 않고 엄마 다치지 않게 안전하게 조심해서 빨리 오세요 이러거든요.
<gasps> 우와, 네. 참 이게 일과 육아 강약 조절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음, 근데 저는 또 이제 엄마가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아.
그래서 엄마가 계셔서 일과 육아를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시간에도 또 딸 서윤 양을 어머니께서 이제 봐주고 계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정말 엄마의 힘은 대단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무인도에 떨어진다면 저는 엄마를 <laughs> 데리고 가고 싶다고 할 정도로 약간 엄마는 진짜 만능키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어, 오, 맞아요. 음.
혹시 그런 어머니를 위해서 한번 영상편지 가능할까요?
아, 음, 아유, 뭐 또 이것도 눈물 버튼이잖아요.
<laughs>
아유, 울지 않을 거예요.
음.
어, 엄마, 어, 참, 나이가 이제 나도 거의 반백년을 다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엄마는 나를 키우고 있고, <laughs> 그리고 또 내 딸까지 엄마가 또 이렇게 보살펴 줘서 너무 고맙고, 엄마한테는 내가 무뚝뚝한 딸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미안하고, 엄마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엄마.
아니, 근데 일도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육아도 정말 열정적이신데 어쩜 이렇게 한결같이 아름다운 미모와 이런 몸매를 유지할 수 있는지, 아니, 그 비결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엄마가 계셔서.
아, 역시.
<laughs> 어, 기승전결 엄마. 엄마가 도와주시니까 사실 엄마가 계시지 않았다면 제가 일 끝나고 집에 바로 들어가서 바로 육아하고 또 반찬하고 뭐하고 사실 숨 쉴 틈이 없을 것 같은데 엄마가 계시기 때문에 뭐 어쩌다가 한번 마사지를 받으러 가도 애 맡겨놓고 마사지를 받으러 간다든지 뭐 어디 병원을 간다든지 엄마가 계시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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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역시 진짜.
사랑해 엄마.
<laughs> 진짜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반성하고 사랑의 엄마 외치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어, 외쳐야 사랑해 엄마 하셔야 돼요, 진짜.
<laughs>
예. 음.
그렇다면은 이제 일을 쉴 때 이제 또 열심히 달릴 수 있는 원동력이 쉬는 시간이잖아요.
네. 어, 네네네.
그럴 때는 정가은 씨는 어떻게 쉬시나요?
어, 저는 진짜 드라마 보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드라마 보면서 연기 공부도 하고, 어, 약간 잡생각도 차단하고.
음. 음. 근데 어찌 보면 전 드라마 보는 것도 뭔가 일의 연장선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너무 좋아해요.
아.
너무 좋아해요.
아, 정말 그러신 것 같아요. 그 연기에 대한 그 애정이 느껴져요. 저한테 너무 행복하게 웃으세요.
아, 네. 어, <laughs> 아, 그래요?
연기 이야기를 하실 때마다. 네, 그래서 너무 행복하게 웃으셔서 아, 진짜 연기에 대한 그 열정이 저한테까지 느껴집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아, 이렇게 또 멋진 배우로, 또 멋진 엄마로, 또 멋진 여자로 앞으로 승승장구 꽃길을 걸으실 텐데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또 사랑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네네.
만약 새로운 사랑을 하게 된다면 어떤 사랑을 하고 싶으신지도 또 궁금해요.
어떤 사랑이요?
네.
정말 저희 뭐 부모님처럼 백년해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하고 싶어요.
아, 저 영원한 사랑 너무 좋죠.
네. 네.
<laughs> 올해는 이제 일도 이렇게 승승장구하시니까 이제 사랑도 승승장구하시지 않을까요?
<laughs> 네. 네. 아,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에너지를 좀 주셔가지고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에요. 오히려 에너지는 제가 더 받고 갑니다.
아유, 감사해요.
저도 열심히 이제 정가은 씨의 그 앞으로 더 펼쳐질 아름다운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올 한 해는 좋은 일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정말 살면서 느끼는 거는 어, 건강만큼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건강 챙기시고요. 앞으로 좋은 일 많이 일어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을 살펴보시면서 힘드신 분들도 돌아보고 엄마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